프랜차이즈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 물류 수익과 가맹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매장이 한두 개 하고 있는데 프랜차이즈를 준비 중이다. 초창기부터 제대로 물류 수익을 세팅하고 싶다. 혹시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 보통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이런 해결책이 나올 겁니다. 전용 상품을 만들어라, 전국 물류가 가능한 유통회사와 계약하고 수수료를 챙겨라, 직접 물류를 해서 가맹점에 공급해라. 이 방법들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먼저 질문을 하고 싶은데요. 왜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을 하시려는 건가요? 상담을 하다 보면 외식업 경력이 1년도 채 안 된 분들이 단순히 돈이 될 것 같아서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성공 사례들이 많다 보니 젊은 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꿈꾸는 경우도 많죠. 물론 많이 공부하고 경험을 쌓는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내 수익만 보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가맹점 매출은 둘째치고 점주에게 최대한의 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세팅합니다. 가맹점이 장사가 잘 된다면 당장 티는 안 나겠지만 조금이라도 매출이 꺾이면 바로 원가율에서 티가 나죠. 이런 와중에 최대한 가맹점을 늘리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합니다. 당연히 식자재 원가율을 낮추기 위한 직원과 노력을 쓸 시간은 없죠. 그리고 대부분 사라집니다. 가맹점들 또한 대부분 폐점하죠. 컨설팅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전용 제품이니 마진율을 땡땡 퍼센트 이상은 봐야겠다. 결국 나중에는 가맹점에서 사입할 거니까 초반에라도 수수료를 많이 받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멍해지는데요. 사업이라는 것이 결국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것이라지만 가맹사업은 좀 신중하게 하셨으면 합니다. 프랜차이즈 대표 혼자 망하는 구조는 아니니까요. 최근에 컨설팅을 하면서 약간 현타가 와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좋은 생각과 올바른 방향으로 가맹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